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우리 솔트룩스. 일단은 오늘자의 시장을 이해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시장이 많이 흘렀어요. 코스닥이 마이너스 3% 넘게 빠졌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약 2% 가까운 낙폭을 보였어요. 코스닥은 4% 가까이 빠졌고, 자, 시장이 미친 듯이 이렇게 급경사로 급격하게 올라갔죠. 근데 올라갈 때마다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뭐 실적이 받침이 된다거나 그런 쪽의 움직임이 나오는 게 아니고 주도 테마가 형성된 것도 아니다. 수급들이 쫙 골고루 퍼졌고 유동성에 대한 기대감들도 생기게 됐고 그런 움직임으로 반등이 나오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일부 조정이 나온 거예요. 이스라엘 전쟁을 핑계 삼아서 전반적으로 환율도 튀고 다른 증시들도 올라오던 거에 제동이 걸리고 하면서 눌림목이 나온 건데 결국 눌렸던 가격에서 있잖아요. 시장의 심리로 인해서 반등을 만들어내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이게 지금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빠지는 장이다? 이러면 단타하셔야 돼요. 근데 있잖아요. 이게 잠깐 있다가 시장의 기대감으로 다시 반등을 준다? 그러면 어떤 종목 매매를 해야 되냐면 결국 좋은 종목 옥석 가려서 이 눌림이 기회다라고 보이는 애들을 잡아가지고 수익을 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3월달 영상, 5월달 영상 보세요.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나? 요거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단기 매매만 하자. 왜? 시장에 아직까지 뭔가 이슈가 받쳐준다거나 반등이 나오거나 요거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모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주가 빠졌죠. 그러고 약간 눌림 나왔죠. 그리고 정치 테마도 우리는 언제 매매 끝났어요? 4월에 매매 끝났다고요. 그리고 올라오면서도 장이 안 좋은 움직임, 부실한 움직임에서는 제가 이런 말씀 잘 안 드려요. 그런데 제가 5월 중순 이후로부터 말씀을 드렸던 게 제가 알려드리는 여왕별 타점에서 포착된 애들은 그냥 우상향 뽑아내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솔트룩스 분명히 반등 나오고 이재명이 당선될 경우에는 얘가 AI 대장주가 되면서 폭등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주가가 올라왔어요. 이전에는 아무도 믿지 않았죠. 항상 여러분들 뉴스랑 주가에 다 반영이 되고 나면은 늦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과 반대로 해야지 돈을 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의 솔트룩스 보면 어떤 생각 들겠어요? 경고 붙었어요. 주가가 급등하면서 경고를 붙였고요. 갑자기 급락을 합니다. 자, 일부 로보티즈 같은 애들은 요런 파동을 만들어내면서 주가가 빠지니까 아, 이 정도면은 평균적으로 안정을 가지겠구나 하고 오늘 경고가 풀렸어요. 솔트룩스는 단기에 치고 단기에 빠지잖아요. 여기서 또 급락을 하면은 경고는 안 풀려요. 경고가 안 풀리면은 세력들도 이거를 조종을 하기가 힘들어요. 시세에 제동이 걸려버리거든요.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그냥 거래소에서 정의해놓은 모든 종목에도 적용이 되는 기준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어기면서 작업을 칠 수는 없어요.
그러면은 이걸 신경 쓰고 있을 때 주가를 더 밀겠습니까? 굳이 그렇게까지 골머리 아플 그런 움직임들은 나오지 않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적당히 눌리고 더 눌림목 나와봤자 43,000원 정도인데 지금 벌써 아래 꼬리를 들어 올려줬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또 크게 흔들 가능성은 적고, 만약에 이 구간을 제가 여기 조금 하방에 열려있는 여기 가격대까지 눌림목이 생긴다라고 한다면은 아래 꼬리 찍고 그냥 반등을 줄 수 있어요. 43,000원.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경고가 걸려있을 때 반등을 날려보내도 이게 제동이 걸리고 주가를 밀어 빼도 제동이 걸리고, 그럼 뭐 하겠습니까? 여기에서 안정적으로 자리 잡는 움직임들을 만들어내겠죠. 그러고 나서는 다시 재반등을 만들어낸다. 지금 아직 AI에 관련해서 100조를 어떻게 하겠다 이런 얘기도 없었고요. 이재명의 본격적인 공약으로 인해 가지고 솔트룩스가 대장이 될 거라고 봤는데 그게 무엇이었습니까? 한국형 딥시크를 만들어낸다. 그럼 한국형 딥시크, 저비용의 AI, 저비용의 챗봇에 관련한 언급이 아직까지 뭔가 터졌어요? 그럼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고점을 찍을 만한 뉴스가 나왔나? 안 나왔다. 그럼 아직까지 이거는 고점이다 아니다? 고점이 아니다. 그럼 뭐예요? 여기에서 소강 상태에 들었을 때 결국 다시 고점을 만들고 이 해당 이슈를 받아가지고 주가를 말아 올리게 될 거다. 지금 지역화폐라던가 추경에 관련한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 그걸 6월 내로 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그게 다음이면은 국민 모두 AI 챗봇 무료로 쓰겠다 했던 그 이야기에 관련해서 엮어서 솔트룩스가 다시 관심을 받으면서 부각을 받게 될 거다. AI를 그렇게 밀겠다 밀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그 대통령이 없던 공석이 길기 때문에 그 공석부터 치고 있는 거지, 그 다음에 뚜렷하게 이 정책 기조를 내세울 수가 있으니까 아직 임기 초잖아요. 6월 3일에 우리가 투표를 했단 말입니다. 10거래일밖에 안 됐다는 거야. 아니야, 10거래일도 아니야. 10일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걱정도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얘가 소강 상태에서 좀 차분해지기만을 기다리시면 된다. 주봉상에서 지금 마감도 볼게요. 전일 종가봉에 대해 가지고 아래꼬리 찍고 말아 올렸고요. 자, 분봉으로 왔을 때 제가 주요하게 보는 이 분봉상, 그러니까 단기적인 추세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선을 제가 수식값이 입력한 이 까만색 선이 있어요. 그래서 이 까만색 선에 지금 보면은 오늘자에도 까만색 선을 이탈하지 않고 여기에서 찍고 반등 만들어냈죠. 그럼 얘는 추세 꺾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안착을 한 만큼 월요일자에서는 이 가격 내에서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추세 이탈 안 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 이하는 안 밀려고 웬만하면 이 가격을 지키는 가격에서부터 매수를 금요일날 굳이 왜 들어가요? 그쵸? 이런 상황 속에서 주가 뺐을 때, 자, 결국에 아랫꼬리를 친다 하더라도 결국에 이 월요일부터 주가 시작되는 움직임, 그러니까 당장 내일 개장을 해서 대비가 될 수 있는 그런 움직임부터 말아 올리는 게 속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이 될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솔트룩스 검색해보세요. 영상이 얼마나 많은데 그 흐름들 다 잡아주고 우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도 안 한 이유 뭐겠습니까? 수익 더 볼 수 있는 기회 분명히 주어지니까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눌림목 정확합니다. 오히려 매수 맥점이라도 봐도 될 정도로 정확합니다. 45,800원의 가격대가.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놓치지 않고 우리 이 시세에 포착을 해보시기 바라겠고, 지금이라도 조금 더 발을 담근다거나 나 괜히 여기 최고점 58,000원 요럴 때 들어왔다 라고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상단에 번호 남겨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요 기회에 차라리 더 발을 담그고 기회가 돼서 돈을 불릴 수 있는 그런 자리 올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요거 찍고부터 반등 나오잖아요. 최고점 금방 뚫어냅니다. 그러면 다시 여러분들은 기쁜 고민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얼마에 팔지? 내일은 얼마나 올리려나? 요런 생각 하신다고요. 솔트룩스 지금까지 반등 줄 때 한번 올라갈 때는 또 시원하게 올라가는 거 확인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엉뚱한데 58,900원 오면은 60,000원 오면은 이 정도면 팔아야지 하지 마시라고요. 끝까지 우리 가서 최고점에 팔아보자고요. 아시겠죠? 최고점 공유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여러분들 솔트 두 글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우리 주력적으로 솔트룩스 하나는 수익 진짜 제대로 챙겨보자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앞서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오히려 요런 기회 있는 거를 잡아야 되는 장이다. 지금의 장에서는 이렇게 치고 내일부터 이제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계속 빼버리는 이런 장이 아니다. 분명히 어느 정도의 조정 이후에 주식시장에 대한 기대감과 심리적인 작용으로 인해서 분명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은 이 눌림을 이 다음 반등이 나올 때 이 자리에서 또 빠르게 튀어나가기 전에 이 눌림의 기회를 주고 있는 이 애를 잡아서 크게 불려내야 된다. 근데 최대한 시장의 영향을 덜 받으면서 시장 빠질 때는 덜 빠지고 올라갈 때는 크게 올라가는 그런 거를 잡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제가 이렇게 키워드만 드리지 않아요. 다 퍼드립니다. 어떻게? 여왕개미 주식TV 구독자 이벤트를 꼭 참여하셔야 하는 게요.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 이 전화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왕별 타점에 포착된 종목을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종목 공개와 함께 매수는 어디서 하는지, 매도는 어디서 언제 어떻게 하는지, 자, 이 부분을 다 문자로 정리를 해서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채널 통해 가지고 이렇게 첫 시세가 터져 나와서 이때부터 주목하자라고 말씀드렸던 DSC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자, 제대로 된 타점이 왔을 때 그걸 공략이 들어가는 부분이 다르다라고 말씀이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언제 문자 제시를 도와드렸냐 보시면은 4월 7일자가 여기 buy 표시되어 있는 이 날짜인데요. 5,400원 언더에서 매수 들어가면 된다. 왜 이파 여왕별 타점이냐? 자, 먼저 요 첫 시세가 알려드렸을 때 요때부터 요 종목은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알려드린 거고, 자, 이 사이에도 수익 구간은 충분히 나오죠. 근데 이걸 먹는 수익이 아니라 크게 제대로 된 자리에서 먹기 위해서 여왕별 타점의 수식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 요 공식대로 제시가 들어간 buy에서부터 이게 분봉상으로도 세밀하게 치고 눌림 이후에 다시 재돌파를 말아가는 요 타점에서 제시를 도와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장중에 알람 사인, 그래서 여기 몸통의 본캔들 중간에서 매수 타점이 들어가게 된 거고, 여기 셀, 매도가 나오는 타점까지 지금 보시면은 거의 최고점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100%의 수익 구간이 한번 주어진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이 가격대를 보시게 된다면 셀도 14일자에 바로 이날 점상이 찍었으니까 시가에 많이 뜨면 매도, 시가 붙어서 양봉이면 홀딩이라고 말씀드리고, 갭이 바로 17% 뜨니까 여기에서 욕심 부리지 말고 수익 챙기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 자리를 한번 먹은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요 가격대 라인 안에서 눌림목 주어주고 다시 재반등 주는 이 타점에서 다시 어떻게 매수 접근 들어갔죠. 그러면서 지금자에서도 20% 넘는 수익 중인데 요것도 딱 매도할 가격대 오면은 매도 문자가 발송이 되겠죠. 이게 일시적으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낼 수 있도록 제가 이걸 감으로 잡는 게 아니라 모든 거를 제 공식을 정해가지고 이 매매 기준에 맞는 종목들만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꾸준히 수익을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여왕별 타점 사실 처음 말씀드리는 거 아니거든요. 자, 대명에너지도 이 자리 볼게요. 첫 시세가 나왔던 본캔들 여기서 뜨죠. 그러고 나서 이 구간을 다시 뚫어내면서 이 돌파가 나오는 이 자리부터 잡을 수도 있는데, 자, 눌림목 기회주는 이때부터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 들어가고 다음 날에도 잡을 수 있는 가격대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양일간 buy 매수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자를 통해 가지고 언제? 15일자에 이렇게 이날 첫날, 그 두 번째 17,200원에서 눌림목, 그 다음에 17,800원 언더라도 발이라도 꼭 담궈둬야 된다. 다음 주에는 큰 시세를 먹기 때문에. 근데 바로 어떻게 됐어요? 바로 금요일자에서 반등 성공 들어가서 일단 홀딩을 지속적으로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바로 19일자에 바로 요날 상한가를 찍었고, 상한가 찍고 내일 시초가 매물벽 27,000원 터치에 매도할게요. 2차 타점 오면 그때 재진입하자라고 해서 1차적으로 2파동부터 먹을 수 있는 요 가격 27,000원대 충분히 돌파가 나왔죠. 27,500원까지 이 시세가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27,000원대 거의 최고점에 매도가 성공이 가능했죠. 그리고 2파 눌림에서 이제 돌파 나오는 자리 눌림목 당연히 요렇게 2파 한번 먹고 눌림에서 다시 이제 반등 주는 이 자리부터 buy 들어가서 다시 전고점 뚫고 우리 수익 내고 있죠. 첫 시세가 나오는 여기서부터 매수를 해도 되긴 해요. 그런데 이마만큼의 횡보하는 이 기간 동안을 사실상 우리가 이 여왕별 타점만 따라간다면은 요것도 60% 넘는 수익 구간 나왔거든요. 앞서서 100% 먹었죠. 이게 한 번 터지면은 이렇게 100% 가까운 수익들이 쭉쭉 터져주는데 이 기간 동안이면은 충분히 요 구간을 활용을 해가지고 또 100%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제대로 가장 돈을 아껴서 시간과 돈이 들어가는 투입 기간들을 가장 짧은 시간에 큰 수익 먹는 타점이 바로 여왕별 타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뜨면은 놓치지 말아야 되고 요 종목들 뜰 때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 미리미리 문자로 사인해 드린다는 거예요. 시기적으로도 알려드리고요. 요렇게 가격까지도 간단하게 콕콕 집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따라오실 수 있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모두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참여를 해보시라는 거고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 타점에 포착되면은 수익률 폭이 크기 때문에 소액이라도 꼭 발 담가 보시기를 말씀을 드리는 게 작은 돈이라도 퍼센테이지가 커지면은 요걸로 시대를 불려내고 그리고 3파 먹을 때 다시 들어가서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수익 시세를 더 크게 뽑아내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투자를 통해서 돈을 불려나가는 경험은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기회에 시작이라도 해볼 수 있는 이 용기만 가지고 진입을 꼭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구독자님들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 여왕 두 글자만 쓰셔가지고 소액부터 시작하셔가지고 내 돈이 내 돈을 또 벌어다주고 돈이 또 돈을 벌어다주는 요 경험 꼭 해보시기를 바랄게요.